자, 그럼 이제 보스 슬슬 출발해 봅시다. 보스 이제 슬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펀치킹 1차 스킬 컷 가능하냐고? 그런 것도 궁금해요. 가능하지 않을까? 한번 해볼까? 어딨냐? 1차 스킬. 1차 스킬로 펀치킹이 과연 가능할까? 오케이, 클리어. 네, 1차 스킬로 이렇게 펀치킹까지. 여러분이 원하시는 히어로의 엔드 스펙이란 무엇인가, 이런 거를 이제 보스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자. 카오스 자쿰은 너무 간단하니까는 도핑 없이 갈게요. No 도핑. 자쿰이 나오면은 쇽! 쇽! 뭐야? 왜 안 뒤져? <laughs> 네, 뭐 이렇게 두 방 컷 내보고요. 다음 보스는 하드 매그너스인데 이거 입장하기 졸라 어려울 것 같은데? 6번, 7번, 8번 쓰고 bind 걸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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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한방 컷이 안 나. 올맥댐인데 한방 컷이 안 나. 예, 이렇게 두 방 컷을 내줬습니다. 타수가 모자라서 한방 컷이 안 나요. 다음은 뭐냐? 다음은 힐라. 하드 힐라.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렇게 잡아주면 끝. 오케이. 네, 레벨 컷, 컷, 컷. 다음 보스는 파플라투스. 네, 카오스 파플라투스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각 떨궈주고 버프 요런거 요것저것 요리조리 조금 써주고 스임미 깔고 스킬들 좀 쓴 다음에 나오면은 다리가 한 대 치죠? 다리가 한 대 치죠? 그러면 바로 나오죠? 바로 나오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바로 나오면 이렇게 해주면은 클리어. 오케이. 1페이지, 2페이지 1초씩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카오스 파플라투스 잡아봤고요. 오케이. 다음이 카루타입니다. 왼쪽부터 순서대로 블러디킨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레 켜놓고 나오면은 데스폴트. 오케이, 클리어. 이렇게 블러디킨 클리어 해봤고요. 자, 이게 충전되면은 이제 잡습니다, 여러분. 잡습니다, 잡습니다. 스턴 풀리면은 잡습니다. 이렇게 카오스 피에르 한방 컷 내주고 다음은 이제 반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 반반. 무릉은 61층입니다, 지금. 나오면은요 한번 잡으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 반반 잡어프 클리어. 잡어프는 아니고 시드 링 없이 한방 컷 내봤고요. 자, 이렇게 이제 다음 마지막 카루타는 카오스 벨룸입니다. 마지막 카루타는 이놈이죠. 이놈 뭐더라? 그래, 벨룸. 마지막 카루타 벨룸 이놈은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 이거 카오스입니다, 여러분. 다음 보스는 이지 시그너스? 이지 시그너스 같은 경우에는 클리어. 예, 이렇게 클리어 해줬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이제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핑크빈 가봅시다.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 여기에다가 서버 설치해주고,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클리어. 자, 이렇게 카오스 핑크빈까지 클리어. 딱 달달하게 골클벨까지 떠줬는데, 이제 다음은 이제 뭐 여러분이 원하시는 부분이 스댐이겠죠? 요쪽부터는 조금 이제 차이가 벌어지니까 보스들에서. 자, 그러면은 이제는 이제 노멀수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1분 안쪽으로 나오냐고? 1분 안쪽으로 나오냐고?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일단은 먼저 버프 쓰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분 안쪽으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여러분이 들어가서 한번 보십시오. 자, 때리는 시간부터 측정하는 겁니다. 자, 스킬들 써주고 간다! 오케이, 1페이지 컷. 1페이지 컷. 자, 넘어가는 시간 너무 길죠? 자, 2페이지 컷. 자, 2페이지 컷. 2페이지 컷. 자, 이제 3페이지 갑니다. 3페이지. 3페이지 가서 bind 걸고 3페이지, 아, 씨바, 이거 점프하면 이러면 시간 날아가는데, 이렇게 3페이지까지 컷. 오케이, 네, 이렇게 30초도 안 걸려서 노멀스는 잡아줬습니다. 오케이, 뭐 이거죠. 간단하죠. 가자, 버프. 대충 이런 거 좀 긴 거는 써놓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노멀 데미안 한번 들어가 봅니다. 이거 쓰고 이거 쓰고 가서 bind 걸고 데스폴트 갈기고 샥 instinct 갈겨주면은 오케이, 2페이지 컷. 아, 콤보도 안 찼다. 데스폴트 쓰지 말걸. 이렇게 1페이지를 컷 내주고, 자, 2페이지 들어가면은 패닉 박는 시간이 아까워. 이게 패닉이 최종됨 25%인데 그거 까고 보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패닉 박는 시간이 아깝기 때문에 그냥 갈기면은 instinct 박아야 되는데, 아, 그냥 갈기면은 컷! 이렇게 네, 데미안까지 잡아왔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번에는 이지 루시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 루시드 연습 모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초수 instinct 키고 시드 링 이거 쓰고 bind 걸고 가자. 컷.
I won't look back.